안녕하세요, 해찌소녀예요. 오늘은 음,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우선은 오늘 만들 액괴는 아마 층 액괴가 될 수 있을 되는 액괴일 거예요. 우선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물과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그러면 살짝 층이 생겨요. 일 대일 비율로 하면. 그러면 거기 그거를 살짝 그 뭐지? 한 십 분, 이십 분? 저는 그때 밥 먹고 있어가지고 기다려줬어요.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돼요. 이거를 빼시면 이제 이 층이 안 되는, 안 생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넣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다 넣어주고 왔어요. 우선은 이렇게 이 액괴, 이 액괴가 아니라 어, 이 층 액괴를 만들, 이, 이걸로 액괴를 만들 거잖아요. 그 액괴를 만드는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우선 아이클레이와 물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서 섞어준, 완전히 녹여, 녹여? 녹인 건가? 음, 완전히 녹여준 이 물, 목공풀, 착풀, 진짜 액괴, 섞을 거, 전 수저랑 섞을 거 둘 다 했고요. 이 섞을 통이 필요합니다. 우선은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하면 이런 식으로 돼요. 이런 식으로 위에 뭐가 뜨는데 그런 거 상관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렇게 섞어줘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. 그럼 거기에다, 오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거기에다가 이 착풀을 넣어주면, 넣어줍니다. 착풀은 그냥 그 비율은 잘 모르겠는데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아! 마지막 거 이거 준비물에 소개를 깜빡하고 안 했는데 그 로션이 필요해요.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해요. 소개 못해드려서. 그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뭉치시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렇게 뭉쳐요. 근데 여기서 바로 완성이 거의 돼야 돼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에 이 야광 액체 괴물을 적당량 넣어줘야 돼요. 네, 이렇게 적당량을 뜨줬는데 여기 우선 색깔이 똑같아서 다행입니다. 이건 색깔이 이렇게 날 수는 이 색이 없나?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없는 것 같은데 이 색깔은 없는데 형광 연두는 있잖아요. 제가 이거 그 아이클레이의 어, 사인펜으로 색깔 섞은 거예요. 우선 액괴를 여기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제가 최대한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액, 이렇게 반 잘린 액체, 이 액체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잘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거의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게 액체 괴물이 이렇게 이렇게 그 뭐지? 이렇게 액체 괴물이 어, 주위에 뭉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요, 거의. 그러면 잘 섞어줍니다. 네, 저는 이 액체 괴물까지 넣어주었습니다. 이렇게 이 액체 괴물 첫 번째에 넣은 액체 괴물이 이렇게 액체 괴물 주위에 뭉쳤어요. 여기서 액체 괴물을 더 넣으면 안 돼요. 완성됐을 때 단단해지니까 착풀을 좀 더 넣어줍니다. 착풀은 거의 액체 괴물 넣은 양? 거의 그 정도 넣으면 되는데 저는 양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대충 아는 대로 넣었어요.
근데 액체 괴물이랑 물풀이 섞이면 오호가 되잖아요. 그 오호는 안 생겨요. 기계, 아니, 안 생기는 게 아니라 안 생기게 하려면 액체 괴물을 완전히 그, 이 물, 이 아이클레이에다 물풀 넣은 물에, 어, 거에 그 흡수를 살짝 많이 묻혀줘서 흡수, 좀 흡수가 되게 하시면 오호가 안 돼요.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오늘은 좀 빨리 끝낼게요. 다른 때는 거의 액체 괴물 이렇게 만들기 하면 칠 분, 팔 분, 아니 칠 분이 아니라 십 분, 십이 분 이렇게 되거든요. 이거 이 층 안 될 수도 있어요. 손에는 안 묻어요. 근데 액체 괴물 아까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많이 단단해요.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목공풀을, 이거 아마도 추천을 보고 하지 않았고 뭐, 보고는 안 했고 그러니까 아마 저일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요. 혹시 <clears throat> 어, 어, 제 출처면 제, 어, 이거 올리실 때 제 출처라고 밝혀주시고, 어, 제 출처가 아니면 제 영상을 참고하였다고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, 이렇게 여기 있는 목공풀을 흡수시켜, 아, 줍니다. 벽에 묻은 것까지 완벽하게. 아, 그리고 구독자, 구독자 삼십이 명 정말 감사합니다. 어제까지 해도 이십팔 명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삼십이 명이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전 동영상에 그 뭐지? 구독자 많아지는 뭐 올렸어요. 그거 참고하시고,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로션은 꼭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럼 이제까지 해치소녀였습니다. 해치소녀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